백수랑 산악회 속 새를 떠나 설악산으로.
10월 마지막 주 일요일, 속세를 떠나 자연에서 깨달음을 얻기 위해 아빠와 설악산 흘림골 등산을 왔다. 흘림골에서 시작해서 오색약수터로 나가는 등산 내리막길이 더 많은 코스. 등산보다 하산이 더 힘들다. 어떻게 아냐고 이유는 묻지 마라. 나도 알고 싶지 않았다. 중간 쉬는 타임.
짱 높다.
오르막길이 가팔라서 고되었지만 풍경이 좋아 기분도 좋았다. 아빠도 좋아서 사진도 찍고 활기찼다. 이때만 해도 설악산이 왜 악산이냐면서 농담함. 다시 등산 시작. 정상 도착. 생각보다 빠르게 정상에 도착했다. 정상에서 본 경치는 마치 내가 신선이 된 듯 아름다웠다. 한때는 수많은 수험생들을 좌절하게 하신 고전시가의 달인 정철 선생님이 왜 관동별곡을 지으셨는지 이해가 되는 순간이었다. 늦가을이라 위에는 단풍이 거의 없었지만 그래도 무릉도원 그 자체. 이 바위는 왜 찍었는지 모르겠지만 당시에는 뭐 닮았다고 찍었던 것 같은데 편집할 때 되니 까먹어서 왜 찍었는지 모르겠음. 정상에서 구경도 하고 사진도 찍고 준비해서 간 김밥도 먹었다. 하산. 내리막길이 가팔라서 조심해서 내려가느라 오르막길보다 힘이 더 들었다. 내려오는 내내 종아리가 너무 떨려서 죽을 것 같았다. 하산하면서 폭포봄. 폭포 보면 뭔가 후름라이드 타듯이 내려가는 상상함. 다들 한 번쯤 상상해봤을 듯. 다리에서 그림자 한 컷. 아빠에게 같이 찍자 권했지만 다리 아파서 앉아있는 중. 바위 보다 든 생각, 크레이프 케이크 같다. 숨 쉴 듯 나오는 빵 생각. 거의 다 내려왔을 때 단풍이 많아서 정말 아름다웠다. 이것이 바로 인내 후 얻을 수 있는 자연의 참맛. 오색약수터 쪽으로 내려오면 있는 절, 성국사, 왕 이쁘다. 이곳에서면 정신수련 싹 가능. 약수터에 와서 오색약수를 맛볼 시간. 아빠가 먼저 먹어보더니 몸에 좋다길래 일단 먹어봄.
쇠맛인데? 철분이 많은 거.
철분? 채맛이 너무 강해서 먹고 간신히 삼킴. 그 모습 보고 아빠가 비웃음. 일단 몸에 좋다니 다들 입 벌리길. 집 가는 길.
응.
다리가 떨려서 주체할 수 없음. 걷는 것도 내 의지대로 걷는 게 아님.
집에 가서 좀 더 시켜 먹자.
집 가서 치킨 먹자는 말에 빨라지는 걸음. 오늘의 치킨은 푸라닭 김미바삭. 김부각 차돌이인 나로서는 너무 맛있었음. 콘소메 치즈볼도 시킴. 허기져서 먹느라 정신이 없어서 제대로 못 찍음. 치즈볼부터 먹음. 맛 미쳤음. 안에는 체다 치즈고 겉은 콘소메 시즈닝이 진하고 달콤해서 완전 맛있음. 또 먹을 거임. 김부각도 바삭하고 맛있음. 전체적으로 달달하긴 함. 치킨도 먹음. 진심 허겁지겁 먹음. 치킨은 좀 더 짭짤한 느낌. 맛있음. 치킨이 맛없으면 진짜 큰일 난 거임. 인내 후 얻는 속세의 맛이 최고군. 결론은 치킨짱. 참고로 등산 이후 근육통에 아빠랑 둘 다 이틀은 앓아 누웠음.